백개먼. 자, 열심히 플레이 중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4개, 1개 이렇게 플레이를 하고요. 자, 제 말은 전부 다 들어왔고요. 이제 하나씩 빼면 됩니다. 상대방은 아직 3개의 말이 들어가지 못했어요. 자, 저는 이제 한 개씩 한 개씩 주사위 눈에 해당되는 만큼 그 주사위를 빼겠습니다. 6, 1. 자, 6 하나 빼고요. 자, 1은 못 빼지요. 자, 1은 못 빼서 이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부지런히 가죠. 상대방은. 자, 5, 2 또 하나 들어가겠네요. 자, 5, 2. 자, 저는 6, 4. 6 하나 또 빼고요. 그 다음에 4에서 하나 또 빼고요. 자, 이렇게 부지런히 빼면 좋죠. 큰 수가 나오면 유리하죠, 확실히. 자, 5, 2. 자, 한 개가 남겠네요. 그러면 다음 라운드부터 이제 뺄 수 있게 되겠네요. 자, 저는 5가 많아서 5가 5개나 있어서 부지런히 빼야 됩니다. 자, 4, 1. 자, 5죠. 5를 빼겠습니다. 하나. 5를 하나 빼고요. 또 <clears throat> 한 번에 두 개씩 빼야 되는데 이렇게 두 개의 주사위를 사용해서 한 개씩 빼면 손해죠. 그러면 따라잡힙니다. 자, 4개밖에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자, 2, 4. 자, 2에서 하나 빼고요. 4에서 하나 빼고요. 자, 이게 유리한 것 같지만 절대 유리하지 않아요. 자, 더블 같은 게 있기 때문에 한 번에 이런 식으로 한 방에 3개씩 4개씩 뺄 수가 있기 때문에 절대 유리하지 않습니다. 자, 다 따라왔죠? 저 3개 빼면 4개. 자, 저는 5개입니다. 얼마 차이가 안 나요. 자, 이렇게 됩니다. 6, 1. 자, 6 하나 빼고요. 자, 1 안쪽으로. 자, 2, 3. 2 한번 쉬고요. 3 하나 빼고. <clears throat> 자, 2 하나 앞으로 가고 3 하나 빼고. 그렇죠. 에헤, 이렇게 되면은 안 돼요. 1 하나 빼고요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비어있는 자리가 없어야 되는데 저기 상대 플레이어는 빈 게 별로 없죠. 자, 6, 2 두 개 빼죠. 자, 상대방은 6 하나 빼고 2 빼고. <clears throat> 자, 저도 6은 비어있어 상관없는데 자, 앞쪽에 비어있는 게 별로 없어야 됩니다. 자, 6, 2 빼고요. 자, 6, 3 좋아요. 자, 6 빼고요. 저도 3 빼고요. 자, 비슷합니다, 지금. 자, 6, 3 뺐고요. 아이고, 이거 봐요. 3, 3, 3, 3. 그러면은 자, 6짜리 2개 뺄 수가 있어요. 상대방은 6짜리 2개나 뺄 수 있습니다. 아니면 3 하나 빼고 하나 빼고 3 움직일 수도 있고요. 뭐 여러 가지로 할 수 있겠네요. 자, 빼고요. 하나, 그죠? 6 2개. 저는 4, 1. 자, 4 하나 빼고요. 1 하나 빼고. 자, 상대방은 뭐가 나오나요? 6, 2. 아, 6, 2 한번 굽네요. 자, 6 하나 빼고요. 6 하나 빼고, 자, 2 땡겨서요. 자, 5, 3 좋아요. 5 하나 빼고요. 3은 못 빼서 저는 앞으로 가겠습니다. 자, 상대방이 더블이 나와도 끝나지는 않죠. 4, 2. 자, 4 하나 빼고요. 한 번 또 쉽니다. 근데 더블이 나오면 끝나요. 마지막까지 방심할 수 없습니다. 저는 4, 2 나오면 끝나네요. 자, 4, 2 나오면 끝나요. 6, 1. 안 끝났어요. 자, 6 빼고, 자, 1 합니다. 자, 그럼 상대방은 더블 나오면 끝나요. 6 더블, 어휴, 깜짝아. 6666 나오면 끝납니다. 아니면 555. 자, 그러면은 제가 승리를 거두게 되겠네요. 뭐가 나오든지 간에 이기니까. 자, 이렇게 해서 자, 승리를 거두었네요. 자, 백개먼 2인플이었습니다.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. 감사합니다.